공식 자료와 공개된 발표를 기준으로 허위나 과장 없이 핵심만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튼튼 건강 채널 운영자입니다. 오늘은 헷갈리시는 부분만 깔끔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육십오 세 넘으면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많다는데 정작 나는 왜 하나도 못 받는 것 같을까요? 문제는 자격이 아니라 신청입니다. 요즘은 조건이 바뀌고 신청 방식도 달라져서 예전처럼 생각했다가 그냥 지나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걸 모르고 넘기면 나중에 기관에서 그건 이미 기간이 지났습니다. 이 말을 듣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확정된 제도는 확정된 대로, 조건 확인이 필요한 건 필요한 대로 지금 꼭 챙겨야 할 핵심만 정리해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잘 봤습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보이게 합니다. 제도와 지원은 개인 상황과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정확한 내용은 관련 기관을 통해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육십오 세 넘으면 받을 수 있는 게 많다더라. 주변에선 다 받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안 나오지? 문제는 정보가 없는 게 아니라 정보가 너무 흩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지원금, 복지, 혜택. 이름은 익숙한데 정작 내가 해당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확인하려니 절차가 복잡해 보여서 자꾸 미뤄지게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같은 선택을 합니다. 나중에 한 번에 알아보자. 그런데 이 선택 때문에 받을 수 있었던 혜택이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자주 나옵니다. 복지 제도의 특징은 하나입니다. 대부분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청에는 기한이 있고 조건이 있고 시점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채널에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옵니다. 기초연금은 되는 줄 알고 미뤘는데 신청 시점 때문에 손해본 느낌이라 뒤늦게 연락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통신비 할인은 제도는 아는데 백십사나 대리점에서 할인 신청 자체를 안 해서 몇 년을 그냥 내는 흐름도 반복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있다더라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 기준으로 확인된 내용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흐름을 나눠서 정리해 드리려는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전화 한 통이나 주민센터 한 번 방문이 중요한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복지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확인 루트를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공식 전화번호와 확인 방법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놓치기 쉬운 혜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으로 육십오 세 이상이 많이 헷갈리는 다섯 가지 혜택을 사실 중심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연금액 최대 금액은 공식 자료로 공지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신청 늦으면 소급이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손해 포인트로 작용하는 거죠. 보건복지부와 국민연금공단 자료를 보면 기초연금은 신청주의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대상인데도 모르면 못 받는 일이 생깁니다. 제도는 있어도 기관이 나뉘어 안내를 놓치면 빈칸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소득인정액이라는 개념이 중요한데요. 이게 단순히 월급만 보는 게 아니라 재산도 함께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 있으면 그 집의 가액도 환산해서 소득으로 잡힙니다. 자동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월 소득은 없는데 재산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또 하나 헷갈리는 게 배우자 소득입니다. 본인은 소득이 없어도 배우자가 일을 하고 있으면 그 소득도 합산됩니다. 단독 가구 기준과 부부 가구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로 비슷한 상황이 자주 나옵니다. 기초연금 신청을 육십오 세 생일이 지나고 한참 뒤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신청일 기준으로 지급되기 때문에 그 전 몇 개월치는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흐름으로 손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이런 패턴도 반복됩니다. 재산이 기준선을 조금 넘는다고 생각해서 아예 신청을 안 하시는 경우인데요. 실제로 계산해 보면 공제 항목이 있어서 기준 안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고 확인조차 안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기초연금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소득인정액 기준으로 조회부터 하세요. 내가 대상인지 아닌지 먼저 확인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신분증 들고 주민센터 가셔서 기초연금 상담 신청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담당자가 현장에서 바로 조회해 줍니다. 소득과 재산 입력하면 오 분 안에 가능 여부가 나옵니다. 만약 주민센터 방문이 어려우시면 복지로 사이트에서도 모의 계산이 가능합니다. 다만 정확한 건 역시 현장 상담이니까 최종 확인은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육십오 세면 전부 자동으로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신청과 발급과 등록이 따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생일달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하니까 미리 준비하세요. 생일 지나고 삼 개월 뒤에 신청하면 그 삼 개월치는 못 받습니다. 혹시 지금 가장 헷갈리는 게 기초연금인가요? 아니면 다른 혜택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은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고용센터 안내 기준으로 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구간이고 소득과 재산 요건이 유형별로 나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육십오 세면 끝이 아니라 조건 따라 상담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제도는 일 유형과 이 유형으로 나뉩니다. 일 유형은 요건 심사형이라고 해서 소득과 재산 기준을 충족하면 월 최대 육십만 원 정도를 여섯 개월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직 활동을 하면서 받는 거죠. 이 유형은 선발형이라고 해서 취업 경험이나 특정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합니다. 이쪽은 금액이 일 유형보다는 적지만 조건이 상대적으로 덜 까다롭습니다. 고용노동부 자료를 보면 이 제도는 연령과 유형과 예산에 따라 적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고용센터에서 국민취업지원제도 상담을 잡으세요. 전화로 먼저 문의하시거나 방문 예약하시면 됩니다. 주변에서 이런 사례가 반복됩니다. 육십오 세 넘으면 일자리 지원이 끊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실제로는 육십구 세까지 조건에 따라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겪고 나서 뒤늦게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런 흐름도 나옵니다. 재산 기준 때문에 안 될 거라 생각하고 상담조차 안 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재산 기준이 생각보다 여유 있는 경우도 있고 본인이 해당하는 유형이 따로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업 지원은 나이만 보고 포기하지 마시고 천삼백오십 번 고용노동부 고객센터나 가까운 고용센터에 직접 문의해 보세요. 상담 한 번으로 가능 여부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상담 받으실 때는 이렇게 준비하세요. 본인의 최근 소득 증빙 서류, 재산 관련 서류, 그리고 구직 희망 분야를 미리 정리해 가시면 상담이 훨씬 빠릅니다. 워크넷 사이트에 미리 회원 가입해 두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제도가 예산 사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예산 소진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빨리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통신요금 감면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등은 이동통신요금 감면 제도가 안내되어 있습니다. 세부 한도와 조건은 변동 가능하지만 기본 틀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요. 할인 대상인데도 신청을 안 해서 몇 년을 그냥 정상 요금으로 내시는 겁니다. 통신사 입장에서는 신청이 들어와야 할인을 적용해 주거든요. 구체적으로 보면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일만 일천 원에서 일만 삼천 원 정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통신사마다 조금씩 다르고 요금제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 틀은 비슷합니다. 또 하나 알아두실 건 가족 할인과 중복 적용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현재 가족 할인 받고 계시면 복지 할인과 비교해서 어느 쪽이 더 유리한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상황도 자주 등장합니다. 복지 할인이 있는 줄 알았는데 통신사 대리점에서 알려주지 않아서 몇 년을 그냥 정상 요금으로 낸 거죠. 나중에 알고 나서 소급 적용을 요청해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수급이시면 통신사 백십사 번에 복지 할인 신청을 하세요. 전화 한 통으로 끝납니다. 본인 확인하고 할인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요금이 줄어듭니다. 신청할 때는 이렇게 하세요. 백십사 번 누르시면 상담원 연결됩니다. 복지 할인 신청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본인 확인 절차 거쳐서 바로 신청됩니다. 기초연금 수급 여부는 통신사에서 자동 조회 가능하니까 별도 서류 필요 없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신청 안 하면 전부 소멸되는 건 아니지만 기초연금처럼 늦으면 소급이 안 될 수 있는 손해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표현 기억해 두세요. 네 번째는 교통 혜택입니다. 수도권 지하철 무임과 지자체 어르신 교통카드 등은 지역과 카드 발급 조건에서 갈립니다. 서울은 대표적으로 백이십 번 다산 콜센터나 주민센터 안내 루트가 존재합니다. 지하철 무임 승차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가능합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개찰구에서 확인하고 통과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민자 구간이나 광역철도는 예외일 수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시내버스는 지역마다 제도가 다릅니다. 서울은 어르신 교통카드를 발급받아야 무료로 탈 수 있고요. 경기도나 인천도 각자 제도가 있습니다. 어떤 지역은 완전 무료고 어떤 지역은 일정 횟수까지만 무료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 지하철은 무임인 줄 아는데 버스도 무임인 줄 모르고 계속 돈 내고 타시는 겁니다. 또는 카드 발급을 안 해서 혜택을 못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역마다 제도가 다르기 때문에 거주지 주민센터에서 어르신 교통카드나 지역 혜택을 확인하세요. 수도권은 지하철 무임이 기본이지만 시내버스나 마을버스는 지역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카드 발급은 보통 주민센터에서 가능합니다. 신분증 들고 가시면 현장에서 바로 발급해 주는 곳도 있고 일부 지역은 온라인 신청 후 우편 수령도 가능합니다. 발급 방법도 지역마다 다르니까 먼저 전화로 확인하세요. 혜택은 지자체와 개인 재산, 소득, 가구 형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지역은 어떤지 직접 확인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주의하실 건 교통카드 분실 시 재발급 절차입니다. 일반 교통카드처럼 바로 재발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발급받으실 때 분실 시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물어보세요. 다섯 번째는 임플란트와 틀니 건강보험 적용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임플란트는 평생 두 개 등 건강보험 적용이 국민건강보험공단 안내로 확인됩니다. 임플란트는 평생 두 개까지 건강보험 적용됩니다. 윗니 아랫니 구분 없이 총 두 개입니다. 본인 부담금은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인데 치과마다 비급여 항목이 추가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셔야 합니다. 틀니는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로 나뉩니다. 완전 틀니는 칠 년마다 재제작 가능하고 부분 틀니도 일정 기간마다 교체 가능합니다. 본인 부담률은 역시 삼십 퍼센트 선입니다. 치과에서 바로 확인하는 경우도 많지만 보험 적용 여부는 공단 기준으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치과 접수 단계에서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대상인지 횟수는 어떻게 되는지 먼저 확인하세요. 이런 흐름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임플란트 두 개를 이미 다 사용했는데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치과 가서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추가로 필요한 임플란트는 전액 본인 부담이 됩니다. 또 이런 상황도 나옵니다. 비급여 항목이 많아서 결국 본인 부담금이 생각보다 크게 나오는 경우입니다. 뼈 이식이 필요하다거나 특수 재료를 쓴다거나 하면 비급여가 추가되거든요. 그래서 치과 상담 받으실 때 이렇게 물어보세요. 건강보험 적용되는 부분과 비급여 부분을 명확히 구분해서 설명해 달라고 하세요. 총 비용 견적을 미리 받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육십오 세면 전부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개인별로 이미 사용한 횟수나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또 하나 기억하실 건 치과마다 비용 차이가 꽤 난다는 점입니다. 건강보험 적용 부분은 똑같지만 비급여 항목에서 차이가 나니까 여러 치과 상담받아 보시고 비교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정보는 공식 자료를 꼼꼼히 살펴서 허위 과장 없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문의처 기관 사이트와 전화번호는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확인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민센터에서 안 된다는 말을 들었는데 이유 설명을 못 들었다는 분 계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부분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정보는 넘쳐나지만 결과는 항상 어디에 확인했느냐에서 갈립니다. 유튜브에서는 된다 안 된다 말이 계속 엇갈립니다. 댓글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의견이 아니라 공식 확인 루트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걸 한 번만 알고 계시면 다음부터는 영상 말싸움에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기초연금과 복지 전반입니다. 기초연금은 제도가 명확하고 공식 상담 창구가 정해져 있습니다. 보건복지상담센터 백이십구 번 복지로 사이트, 정부이십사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기초연금뿐 아니라 각종 복지 혜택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 실무 접수와 계산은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이 가장 정확합니다. 소득 인정액이나 재산 기준처럼 뉴스로만 보면 헷갈리는 부분은 여기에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전화 상담이 막힐 것 같으시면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도 됩니다. 신분증 들고 가시면 현장에서 조회해 주십니다. 다음은 국민취업지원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연령과 유형과 예산에 따라 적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고객센터 천삼백오십 번, 워크넷 사이트, 가까운 고용센터 방문이나 예약이 확인 루트입니다. 영상에서는 가능 범위까지만 설명하고 최종 판단은 반드시 천삼백오십 번이나 고용센터 상담으로 받으셔야 안전합니다. 월 육십만 원 같은 숫자는 대상과 유형과 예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금액은 영상에서는 가능 범위로만 이해하시고 최종 확인은 천삼백오십 번 또는 해당 기관 상담으로 마무리하셔야 안전합니다. 건강보험 적용 임플란트와 틀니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오백칠십칠 천번 기준입니다. 치과에서 바로 확인하는 경우도 많지만 보험 적용 여부는 공단 기준으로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임플란트 두 개 평생 적용이라는 말은 맞지만 본인이 이미 사용했는지 여부나 치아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과 접수 단계에서 먼저 물어보시고 확실하지 않으면 공단에 직접 문의하세요. 교통비 지원은 지역별로 다릅니다. 서울은 백이십 번 다산 콜센터, 그 외 지역은 지자체 콜센터나 주민센터가 확인 루트입니다. 이 부분은 지자체 정책 변경이 잦기 때문에 영상 단정보다는 확인 루트를 남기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어르신 교통카드는 지역마다 이름도 다르고 발급 장소도 다릅니다. 서울, 경기, 인천은 시스템이 비슷하지만 지방은 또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사는 지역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먼저 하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통신요금 복지 할인은 많이 놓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휴대폰에서 백십사 번 눌러서 통신사 고객센터로 연결하시거나 복지로나 정부 안내 페이지를 병행 확인하세요. 기초연금 수급 여부에 따라 할인 가능 여부가 갈릴 수 있으니 반드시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백십사 번에 전화하면 본인 확인 후 바로 신청 가능한지 알려줍니다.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요금이 줄어듭니다. 영상에서 지원금 다섯 가지라고 묶어 말해도 실제로는 성격이 다릅니다. 현금 지원, 요금 감면, 보험 적용, 카드 혜택이 섞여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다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각각 확인해야 합니다. 신청 안 하면 전부 소멸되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기초연금처럼 늦으면 소급이 안 될 수 있는 손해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표현 기억해 두세요. 오늘은 이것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신분증 준비해서 주민센터나 공단의 기초연금 가능성 조회 한번 확인하시고요. 내일은 휴대폰에서 백십사 번 눌러서 복지 할인 신청 가능한지 통신사에 확인하세요. 이번 주에는 치과나 고용센터 한 곳만 예약해서 임플란트 보험 적용이나 취업 지원 상담 받아보세요. 모든 걸 한 번에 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만 해도 흐름이 바뀝니다. 전화 상담이 편하신가요? 아니면 직접 방문이 더 편하신가요? 백이십구 번, 천삼백오십오 번, 천삼백오십 번 중에서 어디부터 막히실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그 지점부터 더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공식 확인 루트 정리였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입니다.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정말 많다는 점입니다.
이건 정보가 없어서가 아니라 확인하는 과정이 번거로워 보여서 한 번 더 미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복지와 지원은 알고 챙기는 사람이 특별해서 받는 게 아니라 확인한 사람이 받는 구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정리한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육십오 세 생일 지나고 몇 개월 뒤에 신청하면 그 전 기간은 소급이 안 됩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받을 수 있다고 치면 삼 개월 늦으면 구십만 원을 그냥 날리는 겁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생일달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해서 첫 달부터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몇 년 쌓이면 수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육십오 세 넘었으니 일자리 지원 못 받는다고 포기하면 월 육십만 원씩 여섯 개월 총 삼백육십만 원을 못 받게 됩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육십구 세까지 조건 확인해서 가능하면 신청하고 구직 활동하면서 지원금도 받고 일자리도 찾을 수 있습니다. 통신요금 복지 할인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할인 대상인데 신청 안 하면 한 달에 만 원씩 더 내게 됩니다. 일 년이면 십이만 원, 오 년이면 육십만 원을 더 내는 겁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백십사 번 전화 한 통으로 신청하고 다음 달부터 매달 만 원씩 아낄 수 있습니다. 교통 혜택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르신 교통카드 발급을 안 해서 버스 탈 때마다 돈 내면 하루 왕복 이천 원씩 한 달이면 육만 원입니다. 일 년이면 칠십만 원 넘게 나갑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주민센터에서 카드 한 번 발급받아서 버스 무료로 타고 그 돈으로 다른 데 쓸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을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 적용되는 줄 모르고 전액 본인 부담으로 하면 한 개당 백만 원 넘게 냅니다. 두 개면 이백만 원 이상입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건강보험 적용받아서 삼십 퍼센트만 부담하니까 한 개당 삼십만 원대로 해결됩니다. 두 개 해도 칠십만 원 정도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대로 챙기면 일 년에 수백만 원 차이가 나고 몇 년 쌓이면 천만 원 넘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작은 차이 같지만 노후 생활비에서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기초연금 신청을 삼 개월 늦게 해서 구십만 원 못 받은 분, 통신비 할인 모르고 오 년 동안 육십만 원 더 낸 분, 어르신 교통카드 발급 안 해서 일 년에 칠십만 원씩 쓴 분, 이런 상황들이 반복됩니다.
또 이런 패턴도 자주 등장합니다. 한 가지만 알고 나머지는 모르는 경우입니다. 기초연금은 받는데 통신비 할인은 모른다거나 지하철 무임은 아는데 버스 무료는 모른다거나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혜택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정리해서 놓치는 부분 없이 전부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오늘 당장 모든 걸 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전화 한 통, 주민센터 한 번 방문, 공식 사이트 한 번 확인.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구체적으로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휴대폰 들고 백이십구 번이나 천삼백오십오 번 중 한 곳만 전화해 보세요. 기초연금 대상인지 이것만 물어봐도 됩니다. 전화 한 통이 첫 번째 행동입니다. 통화시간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내일 오전에는 백십사 번 눌러서 통신비 복지 할인 신청 가능한지 물어보세요. 가능하다고 하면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오 분이면 끝납니다. 이번 주 안에는 주민센터에 한번 방문하세요. 신분증 들고 가서 어르신 교통카드 발급 가능한지, 기초연금 신청은 어떻게 하는지 이 두 가지만 물어보세요. 한 번 방문으로 두 가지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안에는 치과 예약 한번 잡으세요. 임플란트 필요하신 분은 건강보험 적용 가능한지 상담받아 보시고 필요 없으신 분은 정기검진 받으시면 됩니다. 미리 알아두면 나중에 필요할 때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에 관심 있으시면 천삼백오십 번 고용센터에 전화해 보세요. 국민취업지원제도 상담 가능한지 물어보시고 가능하다면 방문 예약 잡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씩만 해도 한 달 안에 다섯 가지 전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하려고 하면 부담되니까 하루에 하나씩만 천천히 해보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앞으로 몇 년 동안 생활의 여유를 만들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해봤자 얼마나 되겠어. 그런데 아까 계산해 드린 것처럼 일 년에 수백만 원, 몇 년이면 천만 원 넘게 차이 날 수 있습니다. 매달 나가는 돈 만 원만 줄여도 일 년이면 십이만 원, 십 년이면 백이십만 원입니다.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아. 그런데 확인해 보기 전에는 모릅니다. 본인은 재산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공제 항목 적용하면 기준 안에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는데 육십구 세까지 가능한 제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단정 짓지 마시고 일단 확인부터 해보시라는 겁니다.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이면 확인 끝입니다. 오늘 영상이 불안하게 만드는 영상이 아니라 조금은 안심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정보는 차분하게, 선택은 본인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댓글 한 줄만 남겨주세요. 잘 봤습니다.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있어야 이 영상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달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민센터 방문 시 꼭 챙겨야 할 서류와 질문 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서류를 들고 가야 하는지, 어떤 질문을 해야 빠르게 확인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백이십구 번, 천삼백오십오 번, 천삼백오십 번, 백십사 번 이 네 가지 전화번호로 어떻게 상담받는지, 어떤 순서로 말씀드려야 하는지 실전 대화 예시까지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실제로 전화하실 때 막힘없이 상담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허위 과장 없이 꼭 필요한 정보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